직장인들 대부분이 장시간 앉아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오랜 시간 앉아서 일을 하면 각종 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최근 공무원 조직에도 서서 일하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연규양 기자입니다.
특허청 특허심판원 사무실입니다. 앉아서 일하는 직원들 사이에 서서 일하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이충호 심판관도 석 달째 이처럼 서서 일을 하고 있는데 앉아서 일할 때보다 건강도 좋아지고 업무 집중도도 높아졌습니다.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할 때는 허리도 안 좋고 소화도 잘 안 되고 그랬었는데 서서 일하다 보니까 훨씬 허리도 좋고 일의 집중도도 높아지고 여러 가지 면에서 좋은 것 같습니다.
서서 일하는 것이 앉아서 일하는 것보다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처럼 직장인들 사이에 서서 일하는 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허청은 특허심판원의 높낮이 조절 책상 11대를 시범적으로 도입해 직원들이 서서 일하며 건강을 지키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앉아서 일하다 보니까 특히 허리나 이렇게 다리에 건강이 아픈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서서 일하는 책상을 많이 도입해서 직원들의 건강도 챙기고 업무 효율성도 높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래 앉아있으면 척추에 무리가 가고 심장병과 당뇨병 등 각종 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길수록 사망 위험이 크게 증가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6시간 이상 앉아서 근무를 하시게 되면은 하루에 담배 한 갑 피우는 것과 같이 그 생명 악화 요인이 있고요. 남자가 20%, 여자가 40%의 사망률 증가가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고 업무 효율을 높이기 위해 근무 자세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신풍속도가 공직사회에 확산되고 있습니다. TJB 연규양입니다.